네, 사랑하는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평구 부평 이 동, 오 동, 육 동, 부개 일 동, 일신동이 지역구인 유경희 의원입니다. 시정질문의 기회를 주신 이호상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시민이 행복한 초인류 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유정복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시정에 많은 관심을 갖고 시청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인천시 체육시설 설치와 구 북부 근로자 종합복지관 활용 관련하여 시정 질문하고자 합니다. 먼저 인천시 체육시설 설치 관련입니다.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는 우리 인천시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 바로 파크 골프장 확충 문제에 대해 시장님께 질문 드리고자 합니다. 파크 골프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우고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생활체육으로 특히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과 사회적 교류를 도울 수 있는 최적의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천은 현재 네 곳에 파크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고 하반기 다섯 곳이 추가로 준공될 예정이지만 여전히 시민 수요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노인 인구 비중은 해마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음에도 체육 인프라는 이 수요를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평구를 비롯한 일부 지역은 적합한 부지 확보가 어려워 시민들의 절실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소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저는 서구 가좌동 육공칠 번지 부지 활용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곳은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을 위해 건립된 부평구의 여름을 테니스 스쿼시 경기장의 보조 경기장으로서 함께 조성된 체육공원입니다. 이 부지는 행정구역상 서구에 위치하지만 실제 생활권은 부평구이기에 구도심 특성상 체육시설 설치가 제한적인 부평구 주민들에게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체육 공간을 제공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부지에 파크 골프장을 신설해 인천시에서 체계적으로 운영한다면 지역 간 체육 인프라 편중을 개선할 수 있는 매우 바람직한 대안이 될 것입니다. 이곳의 면적은 만 구천백육십일 평방미터로 현재 족구장 등 여섯 개의 운동기구가 있으며 불법 경작 방지를 위해 이미 식재를 할 정도로 족구장 외에는 시민들로부터 시설 활용이 활발한 체육공원은 아닙니다. 특히 이곳은 거주지로부터 충분히 이격되어 있어 주민 수용성 문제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워 부지의 전 면적을 활용한다면 나인홀의 파크골프장 조성에 적합한 부지로 판단됩니다. 다만 현재 이곳은 도시계획시설상 체육공원으로 분류되어 있어 관련법에 따라 부지 면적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로 파크 골프장을 조성해야 한다는 제약이 있기에 체육시설로의 도시관리계획 변경 절차와 개발 제한 구역으로서의 관리계획 수립을 한다면 파크 골프장에 대한 급격한 수요를 해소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장님께 질문드립니다. 이 체육공원을 인천 시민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파크 골프장으로 조성할 의향이 있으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를 위해 불가피하게 필요한 도시관리계획 변경과 관리계획 수립 등 행정 절차를 집행부가 적극적으로 추진하실 의지가 있으신지 명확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행정 절차 이행 과정에서 관계부서 협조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관련 부서가 열린 행정과 적극적인 지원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시장님께서 분명한 정책 의지를 보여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시장님, 인천시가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행정력을 발휘하여 소외된 부평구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파크 골프장이 하루빨리 조성될 수 있도록 추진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다음으로 구 북부 근로자 종합복지관 활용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부평 오동은 인구 약 삼만 삼천 명이 거주하는 부평구의 대표적인 인구 밀집 지역입니다. 구 전체 스물두 개 동 가운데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을 뿐 아니라 인구 밀도가 부평구 평균의 약 이 점 사 배에 달합니다. 그러나 높은 인구 밀도에 비해 주민들을 위한 문화, 복지, 체육시설과 같은 공동이용 인프라는 매우 부족합니다. 특히 부평 오동은 도시형 생활주택들이 많이 들어선 지역으로 이러한 주택들은 주거공간 확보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주민 공동체 활동을 위한 공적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면적이 협소하고 이미 개발이 많이 진행된 지역이어서 새로운 대규모 주민시설을 조성하기도 어려운 여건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는 과거 북부 근로자 종합복지관으로 사용되었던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준공되어 어느덧 삼십육 년이 지난 노후 시설입니다. 이천십육 년 정밀안전진단에서는 D등급 판정을 받았고 그 이후 행정 절차를 거쳐 현재는 활용되지 못하는 빈 건물로 남아 있습니다. 인천시는 이 건물과 관련하여 공유재산 행정 활용 수요 조사를 실시했으나 활용 계획 없음으로 결과가 나왔고 내년에 정책 연구를 통해 매각 등 활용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건물이 만약 민간에 매각된다면 또 다른 상업시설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이 들어서서 빽빽한 건물로 둘러싸여 이미 포화 상태인 부평 오동 주민들의 생활환경은 한층 더 열악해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이 건물은 주민을 위한 공간, 즉 문화, 복지, 체육 활동을 아우르는 공동이용 시설로 재탄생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건물 하나의 활용 문제가 아니라 인구 밀집, 구도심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지켜내기 위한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부평구 차원에서는 행정적, 재정적 한계가 분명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천시의 적극적인 행정적, 재정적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부평 오동 구 북부 근로자 종합복지관 건물을 주민이 공동 이용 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인천시가 구체적으로 지원할 의지가 있으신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행정 절차를 설명하는 원론적인 답변이 아닌 시민을 위한 진정성 있는 답변을 요청드립니다. 시장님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